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학교 끝나고 같이 로블록스 하자. 그래.
얘들아, 위험해! 아야야!
쌤, 괜찮으세요?
너희야말로 괜찮니?
감사합니다. 저희 반 담임쌤은 학생을 제일 우선으로 생각해주시는 좋은 분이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선생님!
담임쌤은 수업 도중에 정신을 잃고 쓰러지시고 말았죠. 학생을 구한 교통사고 때문에 인체에 염증이 생기는 패혈증에 걸리셨더라고요. 손과 다리에 염증이 심각했고 그대로 방치하면 목숨까지 위험한 상황이셨어요. 결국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손과 다리를 모두 절단하셔야만 했죠. 쌤, 몸은 좀 어떠세요?
많이 괜찮아졌어. 걱정시켜서 미안하구나.
쌤이 없으니까 교실이 허전해요.
교실에 돌아갈 수 있도록 힘내볼게.
쌤은 의족과 의수를 착용하고 1년 동안 힘든 재활훈련을 하셨어요. 땀에 피가 섞여 흐를 만큼 말이죠. 그렇게 학교에 돌아오실 수 있으셨는데요.
수업 시작할게. 국어 교과서 130페이지를 펴렴. 분필이 너무 작아서 잡히질 않네. 우리 모니터 화면을 보면서 수업할까?
의수로는 칠판에 글씨를 쓸 수 없으셨고요. 쌤, 오늘 급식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 많이 먹자꾸나.
아! 괜찮으세요?
괜찮단다.
의족 또한 자연스럽지 못해서 넘어지기 십상이셨죠.
수업을 제대로 진행하실 수가 없잖아요. 좋은 선생님이셨지만 이젠 아닌 것 같네요.
시연쌤껜 죄송하게 됐지만 이번 달 내로 짐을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결국 학교를 그만두셔야 할 상황까지 오게 되셨어요. 쌤이 그만두시는 걸 보고만 있을 순 없어. 우리가 도울 만한 방법이 없을까? 내가 뉴스에서 본 게 있긴 한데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이분한테 도움을 요청해보자. 저는 친구의 말을 따라보기로 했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이면 학교 생활이 끝나는구나. 아이들을 위한 작별 인사를 준비해야겠어.
혹시 정시현 선생님이신가요?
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왜 이러세요?
팔 사이즈 S, 다리 사이즈는 M.
대체 무슨...
저희 회사 대표님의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이게 뭐죠?
최신 로봇으로 제작한 팔과 다리입니다.
저와 친구는 장애인을 위해 로봇 팔다리를 제작하는 회사에 쌤에 대한 사연을 보냈었어요. 그 회사의 사장님께선 저희의 사연에 감동을 받으셨고 수천만 원 가량의 로봇 팔과 다리를 무료로 제작해주셨죠. 쌤, 어때요? 움직이기 편하세요?
응, 이제 분필을 잡을 수 있고 다리도 마음껏 움직일 수 있어. 고마워, 얘들아.
은퇴는 없던 일로 하지요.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들에게 더 좋은 선생님이 되도록 할게요.
쌤은 학생들을 다시 가르칠 수 있게 되셨어요. 비록 진짜 팔다리는 잃으셨지만 학생을 사랑하는 마음에는 부족한 점 없이 일을 하고 계시답니다.